안녕하십니까. 이주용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에서 면책이란 채무자가 개인회생 신청을 하고 변제계획이 인가가 되고 변제기간 동안 비용을 납부하면 변제를 완료한 후에 책임이 면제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변제를 완료하지 못하는 경우에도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면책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변제계획안에 따른 변제를 완료하지 못한 경우에도 일정한 요건이 되면 면책을 받을 수 있는 특별 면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개인회생에서 채무자는 어느 경우에 면책을 받게 될까요? 채무자가 변제계획안에 따른 변제, 그것이 3년이나 또는 5년 이내 기간이 되겠는데요. 변제를 완료하면 면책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회생 진행 중에 채무자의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변제를 할 수 없게 된 예외적인 경우에 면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특별면책 규정이 있습니다. 채무자가 실직을 했거나 급여가 감소되고 또는 자녀가 태어났거나 본인이나 가족들의 질병, 부상 등 여러 가지 가정 문제가 생길 수 있지요. 이렇게 개인회생 중에 변제할 수 없는 처지에 놓이게 되면 특별면책 신청을 검토해 봐야 합니다. 특별면책은 어느 경우에 신청이 가능할까요? 특별면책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요건이 있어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 채무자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변제를 완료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갑자기 채무자가 실직을 했거나 급여가 감소해서 소득이 줄고 그래서 변제금을 납입하는 것이 불가능하게 되거나 또는 출산을 해서 부양가족이 늘었거나 가족의 질병이나 부상 등으로 의료비가 지출이 많아졌거나 또는 부모님이 실직해서 피부양자가 증가하는 등 그런 사유로 가용소득이 감소하는 경우에 이런 것이 대표적인 사유가 특별면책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더 나아가서 채무자가 연령이나 장애로 인해서 재취업이 어렵거나 또는 완치가 힘든 암, 중병, 장애로 인해서 노동력을 상실해서 개인회생 진행이 어려운 경우에 특별면책 요건에 해당이 됩니다. 두 번째로 청산가치 이상의 변제를 했어야만 합니다. 개인회생 채권자가 면책 결정일까지 변제받을 금액을 청산가치보다 더 많이 변제금을 납부한 상황이어야 특별면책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전문가와 충분한 상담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세 번째로 변제계획이 불가능한 상황이어야 됩니다. 감소한 가용소득으로 변제계획안 변경 신청을 해서 법원의 허가를 받을 수 있는데요. 만약에 그것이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하면 수행이 불가능한 변제계획안을 계속 강요하는 것은 무의미할 뿐만 아니라 채무자에게 너무 가혹한 처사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요건이 충족이 되면 특별 면책 신청을 통해서 면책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이상 개인회생 진행 중에 변제계획안에 따른 변제를 완료하지 못한 경우에 신청할 수 있는 특별면책 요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